카구팔 없나? 이봐 친구들, 카구팔이나 스크스 남는 거 없지?
없어요, 없어요. 아, 이분 너무, 너무 따라오시는데. 사번님, 저, 저 아니에요. 사번님, 저 아니에요.
어, 사 번 나 뭐 주려고? 뭐 주려고 그렇게 오고 있어 열심히. 아유 고마워라. 스카를 주다니. 오오오, 스카 없었는데 정말로 고마워. 어, 배율 있어, 배율 있어. 나 배율 있어. 이거 줄게. 이거 먹어. 어우, 이 친구 아주 친한, 어, 아주 좋은데? 고마워, 고마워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 친구야. 그 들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, 이 친구야. 그러다 터져. 나 터지는 거 봤어, 전에. 누가 장난치다 터졌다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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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자, 가자, 또 가자. 자기장 줄어들었다. 바로 출발. 오오오. 왜 그래? 오, 오, 카구팔? 어, 정말로 고마워. 나 카구팔 필요했는데. 이봐, 구상 없지, 구상. 구상 하나만 줘. 오케이. 저 차 살아있나 모르겠네. 저 차 빨리 살려와. 아, 이러면 나 기절. 오른쪽이. 아, 여기였네. 이백오십. 나이스, 나이스. 죽었다, 이건. 아, 이런.